네, 안녕하세요. 구리손정형외과 원장 박현철입니다. 오늘은 수지접합책의 6장에서 첫 번째 장인 세척과 변연절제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지접합을 할 때 세척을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염증이 생길 경우가 많고요. 이물질을 제거하지 않을 경우는 또 이물 반응도 생길 수 있고 통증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이물질 제거를 위한 변연절제술이 필요한데요. 대부분의 경우는 다치자마자 오시는 경우에는 이물질이 묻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너무 세척을 많이 하면 그게 부종이 생겨서 혈관을 찾기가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커다란 거를 일단은 제거를 하고 나서 현미경을 보면서 작은 이물질을 하나하나 제거하는 방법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새끼손가락 절단 환자분이신데요. Foreign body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페인트입니다. 페인트가 많이 묻어 있어서 페인트를 제거하고 동맥에다가 tagging을 해놓은 사진입니다. Arteriorrhaphy를 시행하였고요. 이때 clampless 테크닉을 이용했습니다. Neurorrhaphy를 하는 과정이 보이고요. Post OP의 bleeding이 잘 관찰됩니다. 수술이 잘 돼서 잘 서바이벌 했습니다. 시커멓게 보이는 게 기름, 오일이 묻어있는 사진입니다. 이 오일을 세척을 해도 제거가 되지 않기 때문에 현미경을 보면서 하나하나 제거를 하였고요. Artery를 찾아서 동맥문합술을 시행해 주셨던 환자분입니다. 서바이벌한 사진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지접합책의 6장 연부조직 파트에서 세척과 변연 절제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리손정형외과 원장 박현철입니다. 오늘은 수지접합책의 6장의 두 번째 박리, dissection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서운 영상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마음이 약하신 분들은 여기서 시청을 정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지접합을 하게 되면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빠른 시간 내에 수술을 끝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동맥, 수지신경, 굴곡건, 신전건, 정맥 위치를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요. 이거를 찾다 보면 시간이 많이 갑니다. 찾고 나서 또 잊어버리는 수가 있어요. 너무 가늘기 때문에 찾은 구조물에 표시를 좀 해놨습니다. 뼈를 고정한 다음에 인대를 찾게 되면 고정해 놓은 것 때문에 찾기가 좀 힘든 경우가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먼저 다 찾아놓고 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첨부 절단 끝부분은 너무 동맥이나 신경들이 가늘기 때문에 10번 나일론 등으로 아니면 마킹펜으로 이렇게 살짝 표시를 해두면 나중에 수술하실 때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증례를 보시면 완전 절단되어 있으신데요. 손톱 부위에서 절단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과 같이 동맥을 찾아서 10번 나일론으로 동맥 문합술을 했고요. Arteriorrhaphy를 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수술 후 사진이 되겠고요. 서서히 좀 돌아오시다가 그 4개월째 모습이고요. 6개월째 운동 범위도 회복되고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두 번째 증례신데요. 완전 절단 되신 환자분이신데 그림에서 보시면 약간 길게 쭉 꼬리처럼 나와 있는 게 동맥이 뽑혀 있는 겁니다. 그 동맥을 찾아서 표시를 해놓은 다음에 동맥문합술을 시행하였고요. 수술 직후에 약간 좀 약했었는데요. 5개월 사진에서 잘 회복된 것이 관찰됩니다. 세 번째 증례는요. 엄지손가락 절단이 되셨습니다. 왼쪽 사진처럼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찾아놓고 여기 잘 보시면 artery라고 써있는 데 보면 심이 있어요. 거기다가 이렇게 tagging 해놓으면 찾기가 쉽게 됩니다. 그 arteriography를 시행한 사진이 되겠고요. 수술 후 직후에 조금 이분도 circulation이 약해서 약간 창백한 느낌이 있는데 4주째 사진이 잘 회복된 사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연부 조직의 dissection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